육백육십팔 년 고구려는 끝내 무너졌습니다. 백만 대군의 당나라와 신라 연합군이 평양성을 포위했고, 그날 고구려의 마지막 왕 보장왕은 항복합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그는 죽지 않았습니다. 살아 있었습니다. 그것도 당나라에서요. 망한 나라의 왕이 죽지 않고 살아남는 건 동아시아사에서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보장왕은 당나라 장안으로 끌려가지만 살해되지 않았고 오히려 귀족 대우를 받으며 살게 됩니다. 왜일까요? 첫째, 당나라는 고구려 유민을 다스릴 상징적 존재가 필요했습니다. 보장왕을 살려둠으로써 유민 저항을 잠재우고 자발적 귀순이라는 정치적 쇼를 완성한 것이죠. 둘째, 당은 고구려의 옛 땅을 직접 지배하려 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고구려 유민은 쉽게 길들여지지 않았고 평양 지역엔 끊임없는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이때마다 보장왕을 이용한 회유와 설득이 반복됐습니다. 심지어 보덕국이라는 위성국까지 세워 고구려 계승을 가장한 당의 통치 실험까지 이뤄졌지만 곧 폐지되고 맙니다. 보장왕은 결국 당나라에서 이국의 귀족으로 노년을 보내다 생을 마감합니다. 그는 왕이었지만 더 이상 왕이 아니었고 살아남았지만 고구려의 역사에선 지워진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